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밀라노 지방 로고로토의 농장 건물 일 층 작은 방에는 섬유공장에서 일했던 지네타라고 불리는 서른아홉 살의 여성 루이지나 노바가 위암 말기의 중병에 걸려 이백구십칠 일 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날 더운 여름 오후 모든 사람들이 밭에서 일하고 있었고 남은 몇몇 노인들은 이 여성의 죽음을 알리는 교회 종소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밀라노, 베르가모, 피렌체, 로마, 토리노의 많은 이탈리아 신문과 일부 스위스 신문이 보도한 이날의 사건은 이와 같습니다. 만테가차와 로고로토 교구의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의 이름을 딴 거리에 거주하는 지네타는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안젤로 신부에게 쓴 편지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신부님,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저는 이백구십칠 일 동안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길고 괴로운 병을 앓은 후 우리의 사랑하는 가난한 이들의 성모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았습니다. 저는 침대에서 몸부림치며 매우 힘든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모르핀 주사를 맞아야 했습니다. 저는 가슴에 손을 교차해서 얹고 고요히 잠에 빠져 있었는데 그때 가난한 이들의 성모님이 환상 속에서 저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흰옷을 입고 머리에는 흰 베일을 쓰고 하늘색 허리띠를 두르고 계셨는데 그녀의 팔에는 묵주가 걸려 있었습니다. 성모님은 자바글리오네가 담긴 작은 하늘색 그릇을 들고 오셨습니다. 참고로 자바글리오네는 계란과 설탕 그리고 와인을 넣은 조리된 이탈리아의 디저트입니다. 성모님은 자바글리오네가 담긴 작은 하늘색 그릇을 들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창문 옆에 놓고 손에 티스푼을 들고 저의 뺨을 쓰다듬으며 딸아, 나를 믿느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오 성모님, 당신께 경의를 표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성모님께서 말했습니다. 딸아, 나는 너를 신뢰한다.
나는 다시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오 마리아님, 당신께 경의를 표합니다. 그러자 성모님은 저의 팔을 펴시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딸아, 나는 너에게 치유를 주기 위해서 왔다. 그리고 그녀는 저의 팔을 잡고 저를 침대에 앉혔습니다. 참고로 이 당시 제네타는 밤낮으로 괴롭히는 메스꺼움과 배와 등의 통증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성모님은 말했습니다. 일어나서 걸어라. 그리고 그녀는 손에 작은 파란색 그릇을 들고 엄지와 검지 손가락으로 티스푼을 잡고 자바글리오네를 조금 저은 다음 그것을 내 입에 두 스푼 먹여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이것을 받아 마셔라. 나는 온 믿음을 다해 그것을 마셨습니다. 나는 그것을 잘 소화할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모님. 성모님은 그녀의 섬세한 손으로 그릇을 들어 다시 창문 옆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딸아, 나를 믿지 않고 나의 신성한 아들 예수를 믿지 않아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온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리고 성모님은 나에게 그녀의 거룩한 축복을 주셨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모님. 그러자 가난한 이들의 성모는 미소를 지으며 사라지셨습니다. 그녀가 떠나자마자 나는 깨어났고 내가 침대에 앉아 다리에 손을 얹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나는 즉시 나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오 성모님, 당신께서 저에게 얼마나 큰 자비를 베푸셨는지요. 지네타는 그녀가 죽어가고 있을 것으로 예상하며 들판에서 집으로 돌아온 그녀의 여동생에게 말했습니다. 내 신발을 가져다 줘. 일어나서 밖에 나가려고 한다. 뜰에 나온 지네타는 모든 이웃들에게 둘러싸였고 그들은 그녀의 말을 믿을 수 없었지만 그녀가 먹고 움직이고 걷는 것을 보고 모두가 함께 그들의 마을에 내린 축복으로 인해 그들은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해 팔월 삼십일일 지네타는 그녀를 치료하여 주신 분께 감사드리기 위해 가난한 이들의 성모님으로 발현하신 반외로 순례를 갔습니다. 자맹 대수도원장과 리에주의 주교님은 그녀를 만나서 그녀로부터 그녀의 치유에 관한 기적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월 지네타는 공장으로 복귀했고 그날 이후로 그녀의 동료들은 항상 그녀에게 어서 묵주기도를 바치자, 성모 찬송을 드리자 라고 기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 지네타는 안젤로 신부와 함께 교황 비오 십이 세의 영접을 받았는데 그는 아버지처럼 친절하게 모든 이야기를 듣기 원했습니다. 지네타는 항상 기도 속에서 단순한 삶을 살았고 가난한 이들의 성모님의 메시지를 전파했으며 사제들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녀는 다른 성모 마리아의 방문을 받았는데 그때마다 메시지는 안젤로 신부에게 보고되었고 그녀의 얼굴은 빛으로 반짝였다고 합니다. 지네타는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이십육일 수년간 그녀와 함께 살면서 그녀를 정성으로 도와준 조카딸 안나에게 안나, 안녕, 나는 낙원에 간다 라고 말한 후 세상을 떠났습니다.